깨, 성전을 깨끗하게, 에, 깨끗하게, 에, 거룩하게, 에, 거룩한 성전, 깨끗한 성전을 우리가 아, 지키고 어, 사는 그 길이 결국 에, 동광은 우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이연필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고 이공님이 알려주신 어, 순결의 길이고 청빈의 길이고 어, 순명의 길이고, 그런 순결의 길, 초월의 길, 초월의 길이라는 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이 세상을 초월해서 하나님만을 모시고 사는 그런 삶의 길이 결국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길이다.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우리가 깨끗하게 지키자. 그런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 거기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니라. 예수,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가나에서 가버나움까지는 한 또 몇십 리 떨어져 있는 어, 그런 한 오십 리 떨어져 있는 어, 사오십 리 떨어져 있는 그런 어, 장소가 가버나움이죠. 그러니까 저쪽에 에, 갈릴리 호수 어, 주변 쪽으로 갔다가 거기에 에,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가, 어, 잠시 가버나움에 에, 가셔서 어, 지내시다가 다시 에, 유월절이 가까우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갈릴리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에, 크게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에, 이제 그 요단강을 따라서 이렇게 에, 에, 지나가는 그 여리고성을 통해서 올라가는 그런 길이 있고, 그게 흔히 많이 다니는 길이죠. 강을 따라서. 하나는 좀 더 직선적으로 가는 길이 산, 산악, 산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수가성을 지나서 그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서 가는 두 길이 있다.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다가는 가시면서는 그 수가성에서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던 그 이야기가 또 어, 있죠. 그러니까 두 갈래 길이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어, 그런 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유월절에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올라가셔서 거기에 있는 어, 성전을 정화, 성결 정화 사건, 성결 청, 성전 안에서 소, 양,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 아니, 이게 이제, 어, 이게 그때 당시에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게 유대인들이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일반 백성들을 착취하는 어떤 구조로 돼 있었던 거죠. 어, 어떻게 되냐, 유월절이면 모든 사람들이 성전을 방문해서 이렇게 자기 제, 제사를, 속죄제를 드리고 하는데, 그 이 제사를 드리려면 가난한 사람은 하다못해 비둘기 한 마리라도 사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꼭 어, 자기가, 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둘기가 아니라 성전에서 파는 비둘기나 성전에서 파는 소나 양이나 그 성전에서만 사, 사야 돼요. 그 성전에서 사서 어, 그리고 그걸 해야 되니까 그 이, 어, 그걸로 인해서 폭리를 하는 거죠. 비둘기 한 마리에 턱없이 예, 뭐 비싼 게 어디 바가지 요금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그렇게 해서 어, 폭리를 취해 가지고 그 돈이 누구한테 들어가냐면은 거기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 그러니까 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 이런 사람들한테도 들어가고, 또 일부는 또 로마 지도자들을, 그러니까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 지배니까, 그러니까 두 식민지 세력하고 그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 세력하고 종교하고 식민지 지배 세력하고 두 지배계층이 서로 어 이렇게 어, 그 같이 짜고 어 일반 백성들을 이렇게 착취하는 그런 어 구조가 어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상황을 볼 때 예수님께서 얼마나 어 속상해 하셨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노끈으로 어, 채찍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노끈이라고 하는 게 뭐, 어, 이, 그 뭐 새끼줄 막대기 같은 걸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예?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어, 어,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내 아버지의 집을, 집으로, 아버지의 집은, 성전은 어떤 곳이에요? 어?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특별한 장소다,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신데 어디 꼭 성전에만 계시겠어요? 그러나 여기 하나님을 우리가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장소로 어떤 특, 특별한, 특정한 장소를 가지고 우리가 정해놓고 거기에서 하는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죠. 그런데 그러니까 야, 이거 여기가 거룩한 장소, 우리가 예배하는 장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나의 기도하는 장소, 어떤 특정 뭐 모든 장소지만, 그러나 이게 평범한 모든 일반 장소가 내가 어떻게 어, 그 마음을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꾸며놓으면 거기서 특별한 우리가 그런 어떤 이게 구별된 장소가 될 수도 있죠. 어, 그러니까 그 구별된 장소로 성전을 만들고 성당, 어, 이렇게 기도실을 꾸미고 그런 것들이 의미 없는 일이 아니라 매우 중요한 하나의 인간의 종교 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그런 어떤 그, 그것을 꾸며놓고 이렇게 이렇게 일반 백성들을, 그 사람들의 종교심을 이용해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착취하고 어, 지배하는 그런 어, 이, 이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말았다. 그러니까 이게 이, 거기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채찍을 들고 다니면서 소와 양 다 쫓아내고 이, 이, 그 환전상의 돈들을 다 뒤엎으면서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이 거룩한 장소하고 이 가장 이 진리를 추구하는 그런 장소가 이 물질로 어, 더럽혀지면 안 된다. 물질이라고 하는 게 이게 탐욕이잖아요. 어, 이렇게 어, 그렇게 어떻게 어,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이 재물을, 재화를, 돈을 버는 그런 장소가 교회 성당, 어, 성전이 되었어야 되겠느냐? 성전을 이용해서 돈을 어, 버는 그런 장소를 만들면 되겠는가? 하나님과 돈을, 하나님과 또, 어, 돈이라고 하는 것은 둘, 둘을 섬길 수는 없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영적인 것이고 거룩한 것이고 깨끗한 것인데, 이 세속의 물질적인 돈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속되고 탐욕스러운 거고, 이 사람들이 전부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 그 우상이잖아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참이 아니죠. 우리가 살, 생활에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런데 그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을 위해서 만들었고, 우리 모든 서로, 어, 서로, 어, 잘, 모두가 잘 어울려서 화평하게 이렇게 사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오히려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을 탐욕, 그 돈의 유혹이 있어서 그만 계속, 어, 그냥 우리가 물질로만 있었다 그러면은 서로 잘 나누고, 이렇게 우리가 곡식으로 전에 같으면 돈이 없었을 때는 함께 이렇게, 어, 정말 함께 나눠 먹읍시다 하고 함께 물질 풍요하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 돈이라는 자본이 들어오게 되면 인간의 욕망이 무한히 축적이 될 수 있잖아요. 한없이 계속, 어, 무한히 쌓을 수가 있는, 그렇잖아요. 곡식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한정이 조금밖에 한정이, 한정이 돼 있지만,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쌓아놓기가 무한정이, 예, 쌓아놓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 탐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먹을 것이 있는데 내 먹을 것만 아무리 뭐 많아도 내 먹을 것은 이만큼이다. 먹을 일용할 양식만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 가져가는 것은 탐욕이 아니죠. 그러는 자기의 적정한 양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런데 이 돈이라는 게 들어와 가지고 무한히, 예, 그 욕망의 추구, 무한 욕망의 추구가 되면 그게 탐욕이 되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돈이, 돈 때문에 탐욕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고 돈을 완전히 없애나 뭐 그런 건 아니죠. 돈이 본래 우리가 서로, 어, 편리하기 위해서 사회에 어, 모두가 다 협력해서 함께, 에, 화평하게 살도록 돕기 위해서 돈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어요. 화폐 제도를 만들고 은행도 만들고 그랬는데, 그 돈에 그만 현혹되면은 이게, 아, 하나님 그 본래 의미를 잃어버리고, 어, 그게 돈이 착취구조가 되고, 근데 그게 더군다나 이 하나님의 성전, 진리를 찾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에 와서 거기서 사람들로 하여금, 에, 거기서 그 장소를 돈을 버는 그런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어버리면 이게 거룩성이 없어지고 완전히, 어, 그 거룩함이라는 거, 깨끗함이라는 거, 순결함이라고 하는 거, 그 장소가 그만 더럽혀지고 말지 않느냐. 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다, 어, 싹, 어, 없애주시고, 그러면서, 어, 예수님께서는, 어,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궁극적으로는 뭐예요? 이 성전을 헐라. <clears throat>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 성전 전체를 아주, 어, 성전, 성전 전체를, 에, 이렇게, 아, 뭔가 이게 정화, 성전을 어떻게 정화하는가. <clears throat> 이, 이 성, 이 성전이 정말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멋지게 지어졌습니까? 그러는데 사람들은 그 종교심을 이용해서 그 사람들의 열성을, 열정적인 그 열, 열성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섬기려는 그 열정을 이용해 가지고 사람들이 이 돈, 어, 돈 버는 그런 어떤 착취 구조로 만들어 놓고 또 그 집을 짓는다고 그 성전을 짓는다고 얼마나 많은 이 돈을 착취하고 얼마나 돈을 많이 뺏어 가지고 거기에 큰 집을 짓고 아주 으리으리한 화려한 집을 지어서 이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 어, 대개 종교국가에서는 그런 성전을 짓느라고 백성들이 허리가 휘고, 어, 왕족가는 왕의 왕실을 짓느라고, 어, 왕의 궁실을 화려하게 짓다가, 어, 그만 백성들의 그, 어, 어, 세금을 많이 부과해 가지고 살 수 없게 만들어서 결국은 온 백성들의 원망을 사게 되고 나라가 망하게 되고, 이 종교, 종교, 유대인의 종교국가니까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그 이용해서 성전을 그렇게 지어놓고 있는데, 그러나 그거나, 아, 그런 어떤 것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이 이렇게, 아, 그 열심이 결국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그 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을 이렇게 모독하고 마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가, 하나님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들이 무엇인지 그, 그 길을, 그 눈을 뜨지 못하면, 그리고 알지 못하면서 눈이 없이 열심히 달리기만 하면 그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에게 누를 끼치는 일이 되고 말지 않느냐. 이 세상에 그런 일들이 많죠. 어, 뭔가 이게 지혜, 눈, 눈을 떠야 되고, 어, 눈을 뜨고 열심히 해야 되는데, 무엇인지 맹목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그 일은 결국은 어, 오히려 어, 세상을 어지럽히는 일이 되고 어, 많은 수가 많죠. 그러니까 가장 그 눈을 뜨는 게 중요하다. 어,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 하나님을 어떻게 하, 어떻게 해야 섬기는지 그 길을 알고 뜻을 알고 그 방법을 알아야 그, 그래, 그러고 나서 열심히 있어야 되는데, 그저 열심히 한다고 하다 보면, 예, 하나님께 누가 되고 되는 길이 많다. 그죠? 나를 주, 주의 전을 향, 향한 그 열, 열, 열심히 나를 삼키리라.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보다 못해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고 어, 정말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어, 없어 어, 무너지리라. 어? 그러면서 예루살렘이 예수님 가신 뒤에 몇십 년 뒤에 다 완전히 깡그리 무너지고 말죠. 그래서 그 성전 시대가 멸망하고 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전이라고 하는 게 뭔가, 이게 핵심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이, 당신의 예수님의 새로운 성전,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줄 모르느냐. 그러니까 우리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모시는 우리의 마음, <clears throat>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성령을, 성령이 와 계시는 우리 안에, 우리 영혼 속에 성령을 모시고 사는 그, 그곳이 결국은 우리의 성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디에다, 하나님을 어디에다 모셔야 되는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임 사이에 어, 우리는 질, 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모시고 또 어, 보혜사 성령 예수 성령이신 진리의 영을 모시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장소가 거룩한 장소고, 거기가 아, 예배 장소고, 그, 거기가 아, 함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나도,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나도 함께 계다. 그러니까 개체적 어, 우리의 속 사람으로 말하면 우리 속에 예수님을 모셔야 되고 성령님을 모셔야 되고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 마음이, 우리의 영, 영혼이 거룩한 성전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마음, 그 덕분에 우리 동광원에서도 예, 우리 너희 몸이 거룩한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 성전, 이 거룩한 성전을 깨끗하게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오로지 오직 하나님만을 사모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래서 순결의 삶도 나오는 거고 청빈의 삶도 나오는 거고 순명의 삶, 주님의 말씀만을 순명하며 사는 삶, 거룩한 너희 몸이 거룩한 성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 성령이 계시는 어, 성령, 성령께서 임하시는 우리의 에, 우리의 영, 우리의 하나님, 늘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하나님 앞에서 어, 순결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지향하는 우리 에, 동광한 그런 어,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라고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